롤에서 미니언을 가장 맛있게 먹는 챔피언은 누구일까요? 가렌의 심판이나 트린의 회전배기, 나서스의 영혼의 불길, 카서스의 부패 같은 일반 스킬도 좋지만 갈리오의 영웅출현, 갱플의 포탄 세례, 니코의 만개, 불치의 정전기장, 누누의 절대영도, 세주의 빙하감옥, 직스 지옥화염 폭탄, 스웨인의 악의 불길, 자이라의 올가미 덩굴, 제리의 번개 방출, 징크스의 초강력 초토화 로켓, 미포 쌍권총 난사, 사미라 지옥불 난사, 나미의 해일, 세트 데미장식, 아웃을 천상 강림, 케넨 날카로운 폭풍, 판테온 거대 유성, 피들 까마귀 폭풍, 흐웨이 절망의 소용돌이, 유나라 강화평타도 정말 시원하죠. 일자 웨이브에서는 럭스 최후의 섬광, 사이온 멈출 수 없는 맹공, 스몰더 엄마, 아크샨 복수의 부메랑, 드레이븐 죽음의 소용돌이, 이즈 정조준 일격, 진 커튼콜, 연습 모드 기능 활용한 빅토르 아케인 폭풍, 세라핀 앙코르, 에코 시간 톱니바퀴, 자야 저항의 비상, 탈론 그림자 공격, 광휘 올린 레나타는 예술성이 돋보이며 마오카이 대자연의 마수, 애니비아 얼음 폭풍, 오로라 세계의 경계, 오른 대장장이 신의 부름까지 정말 노딱 걸릴 만큼 야한 것 같습니다.